이야기에 앞서 먼저 사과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전 엔딩 리뷰에서 저는 이 게임이 제 기대에 못 미쳤다, 아쉬웠다고 말을 했는데 사실 아쉬워해야 했던 건 이 게임을 더욱더 이해하지 못한 제 자신이었지 게임은 아무런 잘못이 없었으며 오히려 더 깊고 더 많은 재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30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지만 저는 엔딩을 보기에만 급급했지 게임 속의 존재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게임의 상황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깊게 보지 않아 게임 속의 흥미롭고 감춰진 부분들을 많이 놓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그 놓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No, I'm Not a Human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의 진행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세계관 소개를 너무 많이 봐서 질리시는 분들은 주인공 쪽부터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No, I'm Not a Human은 태양의 이상현상으로 인해 뜨거워진 지구를 배경으로 합니다. 태양이 너무 뜨거워져 사람들이 낮에는 활동할 수 없었기에 주로 밤에 활동을 하게 되는데 밤에 활동하는 것은 인간만이 아니었죠. 이상현상은 땅속에서 방문자라 불리는 괴물들을 출몰하게 했으며 방문자들은 인간의 탈을 쓰고 인간처럼 행동하며 인간을 죽이려고 합니다. 인간과 똑같이 생긴 괴물들로 인해 인간들 사이에선 서로 간의 불신이 생겨났으며 뜨거워지는 태양과 괴물들의 위협을 피해 도시의 인간들은 최대한 인적이 없는 도시의 변두리로 떠나게 되죠. 그리고 이야기는 도시 변두리에 혼자 살고 있는 주인공의 집으로 제발 살려달라는 인간과 살려달라는 인간들 사이에 섞인 괴물들이 문을 두드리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주인공은 방문자들을 대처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관, 연방재난관리청, FEMA, 줄여서 연재청이라는 곳에서 말해주는 방문자들을 구분하는 징후를 이용해 문을 두드리는 존재가 인간인지 아니면 방문자인지를 구분해 집 안으로 들이거나 내치는 것을 선택해야 하지만 어째서인지 연재청에서 말하는 징후는 일반인도 가지고 있을 법할 정도로 너무나도 평범한 것들이었으며 되려 연재청이 멀쩡한 사람들을 잡아가는 이상한 모습까지 보였기에 그들이 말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진실인지 방문자라는 존재가 실존하는 것인지 등 믿을 수 없는 정보들 사이에서 주인공은 끝없이 고민하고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이 No, I'm Not a Human의 대략적인 스토리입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세계관에 감춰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이 주인공이라는 사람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인공. 그는 도시 외곽에 홀로 살고 있는 중년의 남성입니다. 내향적이며 누구와의 접촉이라곤 옆집에 살고 있는 아저씨가 전부인 사람이죠.
집안 곳곳에는 아내의 사진들이 있지만 아내의 모습은 보이지 않으며 사진 중 하나를 클릭하면 이런 말을 내뱉습니다. 솔직히 그냥 집에 혼자 있는 편이 편하다. 혼잣말도 미친놈처럼 소리내면서 막 할 수 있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침대 옆에 있는 탁자나 커튼까지도 그에게 뭔가 좋지 않은 기억이 있었다는 걸 암시하는데, 이런 상황으로 보아 그는 아내와의 사이가 그다지 좋지 않아 이혼을 했거나 헤어지게 되었지만 아직 아내의 사진들을 치우지 않은 것으로 보아 그녀를 향한 주인공의 그리움이 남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와는 다르게 흔적조차 남지 않은 가족도 있었죠. 바로 아버지의 존재. 주인공과 아버지의 사이는 여성 NPC와 룰렛 전화의 대화를 통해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여성과의 대화에서는 한때는 내 아버지가 죽었으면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며, 룰렛 전화에서는 저는 아버지와 사이가 서먹서먹합니다. 저는 아버지를 증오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전 그 사람의 아들이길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데, 이런 말들로 보아 주인공은 아버지와 의절을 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상은 의절이 아니라 그는 아버지를 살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는 사방이 완벽하게 지어진 지하 벙커의 일부분이 파여있는 걸 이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견고하게 지어진 듯한 시설이지만 어째서인지 일부분만 바닥을 도려내고 흙을 파낸 듯한 모습을 보이는 지하 벙커는 그저 엔딩을 보기 위한 장소가 아니라 실제로는 주인공이 아버지를 살해하고 그 시체를 묻은 장소입니다. 그는 어떻게 방문자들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눈앞의 존재가 방문자인지 사람인지도 불확실한데 아무런 죄책감 없이 상대방에게 총을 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완벽한 시체 처리까지. 화장실에서 주인공의 손을 검사해보면 이런 대사가 나오기도 합니다. 깨끗한 손이야. 약간의 화약 자국이 있지만 신경 쓸 필요는 없어. 이건 아마도 주인공이 아버지를 통해 한 차례 살인을 저질렀다는 것을 말하는 듯 보이며, 무엇보다 집을 방문한 사이비 교주는 집에서 아무런 죽음이 발생하지 않았을 때도 이런 말을 내뱉기까지 하죠. 이미 이 집에 죽음이 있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접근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실 주인공은 내향적이고 고립을 좋아하는 은둔형 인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결혼을 해 아내가 있으며 옆집 아저씨와 대화를 할 정도의 사교성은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가난한 집안 환경에 아내와의 마찰이 있었으며 계속되는 싸움으로 결국 아내는 집을 떠나가게 됩니다. 아내가 떠난 와중에도 아버지와의 갈등은 끊임이 없었으며 모든 것이 엄청난 스트레스로 다가온 주인공은 결국 아버지를 살해하는 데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주인공의 은둔 생활은 시작이 되었고 죽을 때까지 이 생활을 지속해야 하나 싶었지만 주인공이 다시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그건 바로 방문자라 불리는 정체불명의 괴물의 등장. 인간의 탈을 쓴 그것들이 나타나므로 아버지의 시체를 들킨다 해도 아버지는 사실 방문자였다 라는 핑계를 댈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이렇게 저는 주인공이라는 존재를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사람으로 해석을 했는데 게임 속에는 이 주인공보다 훨씬 더 치밀하고 끔찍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 아니 집단이 존재하고 있었죠. 그 집단은 바로 연방재난관리청입니다. 그들은 게임의 시작부터 이 재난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한 여러가지 정보를 우리에게 쥐어주지만 그들이 주는 정보에는 진실과 거짓이 교묘하게 섞여 있으며 게임 속 NPC들과 플레이를 하는 유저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이들의 거짓말을 알아보기 전에 우리는 NPC들 중 중요한 인물 몇 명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들이 주는 힌트는 쓸모가 없어 보이지만 이 세계관 속 이야기를 관통하고 있으며 주인공은 나갈 수 없는 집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거 알고 계시나요? 게임의 제작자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NPC들을 우리가 그러려니 하면서 지나간 오프닝에 넣어놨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프닝에 나오는 NPC들은 이러합니다. 고양이를 데리고 오는 여자, 이웃집 소녀, 대머리 예언가, 그리고 음모론자 등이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음모론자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표정부터 심상치 않은 그는 문을 두드릴 때부터 부정선거이니 달 착륙 음모론이니 당장이라도 쫓아내고 싶은 대사만을 내뱉어대는데 그를 집안에 머무르게 하며 대화를 하다 보면 그가 상당히 흥미로운 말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내뱉는 말들은 이렇습니다. 방문자는 실존하지 않는다. 이것은 인구 과잉을 해결하기 위한 정부 계획 중 일부이다. 연재청 관리자들이야말로 방문자이다. 방문자는 사실 뇌에 있는 기생충이다. 그가 말한 것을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먼저 이번 사태를 이용해 인구를 줄이는 것, 이것이 계획된 것이라면 성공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방문자라는 존재로 인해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되었고 서로를 향해 총구를 겨누고 살인을 저질렀으니까요. 그리고 연재청 또한 대량의 학살을 저질렀으니 인구 감소를 시킨 것은 확실합니다. 두 번째, 연재청 관계자들이야말로 방문자이다. 이 말 역시도 충분히 검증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게임이 끝나갈 때쯤에 나오는 뉴스에서는 정부의 고위 관리들이 방문자로 판명돼서 연행 중이다 라는 것을 들을 수 있는데 이것으로 보아 이미 방문자라는 존재는 사회의 깊은 곳까지 침투한 듯 보이며 무엇보다 연재청에서 내보내는 방문자를 식별할 수 있는 징후가 사람과 방문자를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애매한 이유, 그건 아마 이미 연재청 내부에 방문자가 존재하며 그들은 동족이 잡혀가지 않게끔 일부러 그런 징후를 내보내고 있다고 생각하면 이야기의 아다리가 상당히 들어맞기 때문이죠. 방문자는 사실 뇌에 있는 기생충이다. 이 의견 역시도 저는 진실에 가깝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게임의 중후반부로 가면 누군가가 전파 납치를 해 방문자의 징후로 귀에서 나오는 기생충의 영상을 보여주는데요. 이후 연재청에 전화를 해 귀에 대한 것을 물어보면 그들은 다른 현상들을 다 대답해줘도 귀에 관한 질문을 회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인 사람들 중 귀에서 기생충이 나오는 존재들을 죽이면 모두 방문자의 표식이 뜨는 것으로 보아 그가 말하는 주장이 허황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태까지 음모론자라 말을 했지만 라디오의 내용과 그가 자신에 대해 말하는 내용으로 보아 그는 과학 박사이자 연재청 소속의 연구원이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그가 말하는 기생충은 무엇인가? 게임이 중반부로 흘러가면 연재청에서는 이런 말을 해옵니다. 방문자와 같이 오래 있으면 감염이 된다. 이것은 전염성 질병이다. 그들은 마치 기생충의 존재를 알고 있는 듯한 경고를 뉴스로 보내오는데 그것이 어디에서 왔는지 정확히 설명할 순 없지만 기생충에 먹힌 증상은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생충에게 당한 인간은 당시의 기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에 대한 최고의 예시로 우리는 게임 첫날에 집을 방문하는 확정 방문자, 계산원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실직을 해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낯선 남자들이 집으로 들어온 상황에 휘말리게 됩니다. 하지만 운이 좋게도 그들이 방심한 틈을 타 도망을 칠 수 있었지만 어떻게 해가 떠 있는데 밖으로 도망칠 수 있었냐는 주인공의 질문에 그건 자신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라고 답하는 것과 치아 교정을 받았다고 말하지만 치과에 간 기억은 없다는 등 마치 기억의 일부가 날아간 듯한 모습을 보이고 결국에는 스스로가 방문자라는 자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건 단연 그녀만이 아닙니다. 확정적으로 방문자인 것들, 고양이를 데리고 오는 여자와 코트의 남자, 데모, 그들은 스스로가 방문자임을 자각하고 있으며 자신을 숨기려 하거나 숨길 생각이 아예 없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그들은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죠. 총알을 피한다거나 공허를 몸에 담고 있는 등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능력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생충은 인간의 몸으로 들어와 인간을 조종하며 특별한 능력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이 기생충의 존재를 인정하면 우리는 창백한 남자의 존재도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혼자서 무장한 군인들을 때려잡을 정도의 힘을 가진 그 역시도 사실은 아무런 힘이 없는 일반인이었으며 기생충을 통해 엄청난 힘을 얻었다라는 것을 말이죠. 창백한 남자가 일반인이었다는 건 체크무늬의 옷을 입은 남자와의 대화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말하길 감염되기 전 창백한 남자가 살려달라며 자신의 집을 찾아온 적이 있다고 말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제 음모론자의 이야기와 기생충, 그리고 연재청의 상황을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를 할 때마다 전화번호가 바뀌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유일하게 바뀌지 않은 전화번호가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연재청의 전화번호죠. 그들이 뉴스로 연재청의 번호를 알리기 전에 그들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보면 연재청의 핫라인과 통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통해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죠. 연재청은 이 사건이 발생하기 전부터 존재하고 있었다. 그리고 전화를 이용한 랜덤 통화에서는 이곳이 아닌 다른 지역의 날씨는 춥다라는, 지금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으니 아침에 집을 나가서는 안 된다라 주장하는 연재청의 정보에 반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연재청은 뭔가를 숨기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연재청. 그들은 사실 상당히 오래전부터 어떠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다. 연구는 새로이 발견된 기생충에 관한 것이었으며 실험 동물들은 들개였다. 실험은 잘 진행되는 듯 싶었으나 어느 날 제어를 하지 못한 들개들이 도망을 가며 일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된다. 들개에 있던 기생충은 인간에게로 옮겨가기 시작했으며 기생충은 인간의 뇌로 파고들어 인간을 조종하기 시작했다. 일이 심각해졌다고 느낀 연재청은 기생충이 열에 약하다는 것을 알아채고 기생충이 퍼진 지역에만 온도를 높이는 어떠한 방법을 사용했지만 자신들이 저지른 일을 밝힐 수 없었기에 대외적으로는 태양의 이상현상이라는 재해가 일어나 아침에는 움직이면 안 된다며 사람들 간의 접촉을 저지했고 저녁에는 방문자라는 것으로 인해 죽을 수도 있으니 집 밖으로 나가지 말고 누군가가 찾아와도 함부로 문을 열어줘선 안 된다 라는 방식으로 감염을 최소화하려고 했죠. 하지만 연재청도 모르는 사이 이미 연재청 내부에서도 감염은 진행되고 있었으며 내부의 감염자들은 다른 감염자들을 살리기 위해 뉴스를 이용해 감염자에 대한 애매한 정보를 퍼뜨리게 됩니다.
그것을 파악하지 못한 연재청은 격리구역을 만들어 사람들을 통제하거나 지역을 벗어나려는 사람들에게 무차별적인 총격을 가해 어떻게든 기생충을 박멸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고, 내부에서 들려오는 잡음과 뭔가 뒤가 구린 그들의 행동을 알아차린 사람들은 연재청을 점점 신용하지 못하게 되어 결국 폭동까지 일으키게 된다라는 게 이 게임의 숨겨진 거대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진짜 끝을 알리는 엔딩, 끝인가 라는 엔딩에서는 태양의 활동이 점차 약해지고 있으며 조만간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끔찍한 일이 벌어진 지 단 2달 만에 말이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2달이라는 시간은 기생충들을 어느 정도 처리하고 핑계거리를 만들기에 나쁘지 않은 시간이라고 말이죠. 여기까지가 제가 분석한 No, I'm Not a Human의 이야기입니다. 이 분석을 위해 게임 플레이 타임이 엄청나게 늘어났지만 놀랍게도 아직까지도 감춰진 이야기가 많은 듯한 게임이네요. 끝으로 제일 흥미로운 부분을 이야기해보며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방문자들이 둘 이상 주인공의 집으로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데, 그들은 동족을 살해하지 않으며 인간만을 골라 죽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주인공은 살해당하지 않는 걸까요? 왜 주인공의 치아는 완벽하며 겨드랑이에는 곰팡이균이 피는 걸까요? 그리고 왜 주인공은 한 번씩 집안의 모든 사람들이 사라졌다며 기억을 잃는 걸까요? 혹시 주인공이라는 존재는 게임의 제목처럼 No, I'm not a human, 인간이 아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긴 뇌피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